아, 네, 현피디입니다. 어, 요즘에 외근 일정이 종종 잡혀서 어, 제가 좀 이른 시간에 촬영을 시작하고 있어요. 온- 요즘에요, 그 제 방송에 댓글로 어, 카메라 뭐 쓰면 좋아요, 방송할 때 캡처보드가 좋아요, 무선이 좋아요, 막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아마 카메라를 어떤 거를 쓰면 좋을까, 라이브 환경에서 말이에요. 네, 뭐 그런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해서 제가 스튜디오 말고 어, 잠깐 밖으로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카메라를 좀 보여드릴 텐데요. 하나씩 보실게요. 예, 뭐 책상이 좀 심란하죠. 어, 얘는 이제 엔엑스 팔십이고요. 포케이가 지원되는 모델이에요. 얘는 이제 마찬가지로 얘도 어, 엔엑스 팔십입니다. 어, 얘는 이제 엑스에프 백인데요. 어, 캐논에. 얘는 이제 저기 어, 포케이는 안 돼요. 어, 풀에이치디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어, 얘는 이제 거의 수명이 다 돼가지고 요즘 거의 씨씨티비로 쓰고 있는, 어, 얘가 이제 엑스에프 백, 얘는 어, 엑스에이 삼십오. 네, 제가 모델을 잘못 말씀드렸네요. 네, 요렇게 지금 저희가 이렇게 쭉 쓰고 있고요. 그 다음 옵션으로 이제 이런 소니 액션캠 이런 게 있고, 네, 이거 제가 좀 자주 쓰는 건데요. 아주 옛날 거예요. 네, 에이에스 삼백. 그리고 어, 아주 간단하게 들고 다닐 때는 이제 이런 꼬꼬마 모델 뭐 요 정도를 써줍니다. 음, 이게 다 장단점이 있는데, 아, 하나 더 있네요. 아, 보자. 요거, 요게 이제 엠오십. 네, 요즘 유튜버들이 많이 사랑하는 모델이죠. 네.
이거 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아마 구매 가이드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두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는 라이브, 하나는 어, 촬영 및 편집, 이렇게 되겠죠. 어, 사실은 라이브 환경은 제일 중요한 거는 에이치디엠아이 아웃이 있냐 없냐예요. 대부분 다 있는데 이런 그 소니 액션캠도 어, 뒤에 보시면요, 여기에 네, 에이치디엠아이 아웃 단자가 있어요. 그래서 어, 얘도 인터넷으로 어, 실시간 스트리밍을 할 수가 있습니다. 노트북을 통해서요. 어, 그냥 단점이 있죠. 예, 모니터가 안 돼요. 요만한 조그만한 액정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배터리 문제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달아놨을 때 뭔가 보이는 게 좋거든요. 아무래도 혼자 방송할 때는요. 누가 찍어주는 환경이 아니라면. 그럼 이제 이런 모델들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얘는 이제 어, 씨엑스 백오십인데요. 네, 씨엑스 백오십 모델인데 얘도 요렇게 열고 요렇게 뒤집으면, 그죠? 네, 이렇게 보면은 제가 모니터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보면서 찍을 수가 있어요. 이런 모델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혼자 찍을 땐 아주 좋아요. 이게 오디오도 빵빵하게 잘 들어오고, 어, 그리고 얘도 보시면은 에이치디엠아이 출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캡처보드나 이런 걸 하나 쓰시면은 어, 얘도 인터넷 라이브로 충분히 예, 스트리밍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어, 시, 이 유튜버들 많이 쓰는데 보통 이제 촬영할 때 이러고 찍잖아요. 어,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찍습니다. 이렇게 자기 얼굴이 보여야 되니까 뭐 이런 경우도 가능하고요. 반드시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써야 되는 건 아니에요. 얘도 이제 줌이 되기 때문에 자, 어, 저는 이제 사실은 디에스엘알 카메라보다 이런 캠코더 쪽을 많이 선호하는 편이에요. 디에스엘알은 화면은 예쁜데 어, 굉장히 그 컨트롤이 까다롭기 때문에 잘 쓰지 않으면 조금 어, 좀 뭐라고 그래야 되죠? 좀 아마추어틱해요. 네. <laughs> 그런 느낌이 좀 나고, 이게 요즘에 요즘 네, 어, 많은 유튜버들이 사랑하는 네, 엠오십이죠. 뭐 욕도 많이 먹습니다. 여기 모델은 여기 써 있고요. 욕도 많이 먹는데 이것도 굉장히 좋아요, 쓰기가. 이게 뭐가 좋냐면은 얘도 역시 모니터가 됩니다. 이렇게요. 엠오십이요. 이렇게 보통 이제 이러고 이렇게 찍잖아요. 이렇게 보통 이렇게들 어, 촬영들을 합니다. 네. 아, 가벼워요. 일단 가볍고 어, 쓸모가 있어요. 그리고 얘도 에이치디엠아이로 어, 에이치디엠아이 출력이 됩니다. 음, 여기 있죠? 보시면은 에이치디엠아이로 나간, 나가는 게 보여요. 이게 오디오도 같이 나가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매뉴얼을 정확하게 숙지를 못했는데 어, 제가 나중에 확인을 한번 해보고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이런 류들이 어, 유튜브용으로도 좋고 그리고 라이브용도 괜찮아요. 네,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디에스엘알 카메라는 어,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어, 삼십 분 딱 찍으면 셔터막이 내려가요. 그럼 다시 이제 셔터막을 올려줘야 되는 그런 좀 불편함이 있는데, 어, 그게 요즘 또 매직 랜턴 같은 소프트웨어로 해결이 되니까요. 어, 엠오십은 지원하는지 안 하는지는 제가, 어, 또 가물가물합니다. <laughs> 쓰는 카메라 오디마크투는 되는데, 음, 아무튼 뭐 그런 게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드리는 말씀은 어, 반드시 새 걸 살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음, 유튜브를 촬영을 하신다 생각하면 아, 포케이를 찍어야지 라고, 어, 포케이 카메라를 알아보실 수도 있는데, 아, 만약에 생방송을 많이 한다 싶으시면 제가 볼 때는요, 포케이보다 그냥 에이치디 카메라 정도 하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뭐 가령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말이죠. 아까 보여드렸지만 이런 거나 아니면 뭐 제가 이제 한물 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어, 이게 엑스에프 백인데요. 이게 중고가 아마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얘가 화질이 굉장히 좋아요. 어, 그런데 에이치디밖에, 어, 에이치디만 되고요. 포케이는 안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두 채널 오디오 입력 단자가 있죠. 이게 캐논 입력이 지원이 돼요. 그러니까, 어, wireless 마이크, 무선 마이크 두 개를 같이 꽂아 쓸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오디오 믹서도 하나 넣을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확장성을 생각을 하면 얘도 이제 뭐 당연히 액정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또 돌아도 갑니다. 그래서 이게 좀 앞에 걸리는데요. 후드는 이렇게 탈거를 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음, 저희가 이제 놔두는 이유가 있는데 역시 이게 라이브 때문이거든요. 굳이, 어, 이런 거 중고로 얼마 하는지 모르겠어요. 굳이 새 건 필요 없고, 여러분들이, 어, 촬영 환경이 굳이 이제 저처럼 이제 막 이러고 막 뛰어다니고 이제 이런 직업이 아니시고, 어, 그냥 집에서 스튜디오에 집에서 스튜디오 꾸며놓고 촬영할 때는 뭐 이것도 굉장히 막강한 성능을 발휘하죠. 여기다가 옵션으로 얘는 이제 리모컨 같은 게 지원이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어, 현PD 채널 운영하면서, 어, 초창기에 이걸로 썼었는데 녹화, 줌 뭐 이렇게 말이에요. 그러니까 줌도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어, 원격에서 당연히 어, 혼자 찍어야 되는 환경이시라면 저는 사실 이런 카메라를 권해요. 중고로. 라이브에는 뭐 이거 끝장 없죠. 왜냐하면 어차피 라이브면 어, 뭐 배터리가 들어가도 전원이 들어가든가 해야 되고, 그리고 유선입니다. 여기요. 에이치디엠아이가 어, 잘 안 보이시는데 여기 있어요. 에이치디엠아이로 뽑아줘야 되고, 뭐 이런 똑같은 환경인 거면요, 뭐 저는 이제 이런 중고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어 이제 얘도 이제 어 얘도 이제 에이치디인데 에이치디가 지원이 되는 카메라인데요. 얘는 얘보다 어, 조금 사이즈가 작죠. 아담함이 장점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얘도요, 두 채널이 들어가요. 네. 이런 게 확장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디에스엘알 같은 거, 뭐 제가 쓰는 오디마크 투 같은 거, 이런 경우에는 어, 마이크를 넣기가 좀 깝깝스럽습니다. 두 채널 넣기가 뭐 따로 녹음을 한다든가 이제 이래야 되는데, 어쨌든 뭐 스트리밍 환경이라면 어, 뭐 디에스엘알을 쓰신다면 여기에 오디오 믹서 하나 넣고 컴퓨터로 마이크를 쏴버리면 되니까 뭐 오디오가 큰 문제가 안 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어, 뭐 편의성을 따지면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디오, 오디오가 이렇게 들어와 버리는 게 훨씬 속 편합니다. 근데 여기다가 이제 뭐 이런 샷건이죠. 이게 모노인데요. 굳이 사람이 두 명이라고 뭐 두 개 쓸 필요 없어요. 이런 샷건 이런 거 하나 이렇게 채워서 쓰시면은 뭐 스트리밍 환경에서요. 뭐 그, 그렇게 뭐 부담스럽지 않죠. 그리고 그냥 이렇게 하나 걸어서, 네. 이러고 그냥 라이브를 쏘시면 됩니다. 뭐 두 명이든 세 명이든 상관없죠. 뭐 어차피 사람 목소리가 굳이 스테레오로 들릴 필요 없잖아요. 듀얼 모노 정도면 괜찮으니까요. 그래서 뭐 이런 제품 알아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어, 이게 보통 이제 제 채널이 고추밭 아닙니까? 네. <laughs> 남성분들이, 남성분들 유저가 압도적으로 많단 말이죠. 이게 남성들의 어떤 특징, 네. 일 장비빨입니다. 장비빨. 네. 질러야죠. 일단 뭐 장비빨은 세우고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래서 우리 유저 여러분들이 이제, 아, 그래, 결심했어. 그래. 장비가 좋아야 이제 뭔가를 시작을 하지 하시고, 요걸로 한단 말이죠. 이게 요게, 이게 이제 포케이가 지원되는 카메라인데, 어차피 포케이로 스트리밍 못해요. 왜? 컴퓨터가 후달리고요. 아, 특히 이렇게 포케이로 스트리밍을 한다고 포케이로 보는 사람도 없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 방송이 궤도에 오를 때까지는 뭐 가격대 성능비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환경이 어떤 건지 정확하게 보시고, 아, 유튜브 레코드를 많이 하는지, 그러니까 디에스엘알인지 아니면 캠인지, 아니면 진짜 아, 그냥 있는 거 쓰지 뭐 이렇게 액션캠으로 뭐 라이브를 하든지, 아니면 아, 내가 좀 새로 장만을 해봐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뭐 요런 모델로 가시는 것도 좋아요. 그런데 이게 이백만 원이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가격대 성능비가 부담이 되신다면 굳이 포케이 되는 카메라 <laughs> 예, 죄송합니다. <laughs> 가운데 손가락으로 <laughs> 이걸로 할게요. 굳이 포케이 되는 카메라가 아니고 이런 정도의 그 이게 중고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인기 모델이라 어, 뭐 이런 정도로 에이치디 되는, 어, 이런 오디오 두 채널 정도 입력이 가능한, 어, 이런 카메라 정도 쓰셔도, 어, 저는 뭐 라이브 방송에 전혀 지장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게, 어, 이, 이 앞에 렌즈가 넓기 때문에 비교적 좀 조명이 좀 좋지 않은 환경에서도 잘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요, 라이브의 백미는 아이폰이에요. 아이폰, 아이폰. 네. 뭐 아이폰 카메라가 뭐 좋은 거 뭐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고, 지금 저도 촬영을 아이폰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받는 쪽이 전면 카메라죠. 전면 카메라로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 화면을 그대로 어, 유튜브로 송출을 하면 되는 거죠. 뭐 엠브이 팔십팔 정도 하나 달아가지고 그렇게 라이브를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포인트는 뭐냐면요, 컨텐츠가 중요하고 그리고 그에 맞는 카메라를 구입을 하셔서 운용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는 제일 권하는 건 요거예요. 요거, 요거, 요걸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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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거 여기 모니터를 보시면서 네, 이러고 이제 이렇게 돌려놓으면 모니터를 하면서 찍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 이 정도만 써도 저는 뭐 무방하다고 생각해요. 이게 이제 뭐 유씨씨를 제작할 때도 좋고 아니면 뭐 라이브 환경에서도 충분히 동작하니까요. 그래서 뭐 화질에 신경을 쓰고 싶으신지 아니면 뭐 기동성에 신경을 쓰고 싶으신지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셔가지고요. 가급적이면 어 이런 소니 카메라 요런, 요런 그 액션 캠들은 좀 답답한 맛이 있거든요. 배터리도 좀 빨리 닳고. 그래서 뭐 이런 모니터 되는 제품들, 새 것도 필요 없어요. 중고면 됩니다. 뭐 이런 제품이나 아니면 이제 뭐 디에스엘알로 가실 거면 이제, 이제 이렇게 이것도 돌렸을 수 있으니까요. 뭐 이렇게 가시든지 아니면은 새 거 필요 없어요. 이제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뭐 중고로 적당하게 이렇게 두 채널 오디오 입력 받을 수 있는 거 정도, 요 정도로 골라 쓰시면 어 뭐 저는 충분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혹시 어 유튜브 스트리밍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이 뭐 카메라를 선택하는데 좀 어 구매 가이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들요, 어 써보시면 늘어요. 네, 금방. 아, 제가 제일 추천하는 카메라는 <laughs> 아이폰입니다. 아이폰. 지금 요 그림이요. 그냥 여기서 그냥 유튜브 소실만 누르면 되니까요. 캡처보드도 필요 없고. 그러니까 문제는요, 컨텐츠고요. 그리고 진행하는 사람의 어떤 능력인 것 같아요. 나머지 카메라 이런 건 다 옵션입니다. 요즘은 그렇게 사람들이 막 좋은 영상미, 화려한 어떤 장비빨 이런 거에 막 현혹되지는 않거든요. 현피됐습니다. 어, 오늘 한 편을 더 찍을 건데요. 어, 이 캡처보드 이런 거 궁금해하시는 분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또 아이폰으로 이렇게 대충 찍는데 어, 스튜디오 한번 이렇게 쭉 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이따 뵙죠.